이제 한 번씩 돌아오면서 펑고 받으시면 돼요. 자, 가볍게 해. 아니, 공을 안 던지셔도 돼요. 네. 앞으로 형 나오면서 외야수라고 생각하고 그 스텝을 맞춰봐봐요. 홈송구 한다고 생각하고. 그냥 봐봐, 이 형 봐봐, 봐봐, 봐봐. 한 번은 해봤으니까. 그렇지. 스텝 맞춰서 해. 아예 글러브 치지 마요. 해. 아예 그냥 스텝, 홈송구 스텝까지 해야지.
아, 예.
예, 봐봐. 이런 그래서 던져. 그렇지. 해. 에헤이, 글러브 치는 게 있어 보이는 게 아니야. 아니, 그러면 홈이 늦잖아. 외야수는 왼발 캐치, 오른발 점프.
아, 예, 예.
형은 오른발 캐치, 왼발 점프. 이런 식.
네.
점프! 더 높게!
아이고. 아이고.
글러브 치지 말고! 봐봐, 지금 글러브가 어차피 오픈을 하는데 지금 잘 벌려놨어, 글러브를.
아, 미치겠네.
요렇게 벌려놓으면 안 돼. 3도면 되면 더 낮춰놔야지. 이럴 시간이 없어. 요즘에는 반발력들이 워낙에 좋은데. 예. 오. 자, 홈송구도 형 정도 던지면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그 바란스를 맞춰봐. 점프!
어우.
형 바란스 밑에, 아니 밑으로, 밑으로! 무릎 밑으로! 예. 점프! 그렇지!
어우.
이걸 바란스가 맞아야지 홈을 송구를 할 수 있어요.
예.
점프, 그렇지. 예. 또 위에가 있다.
아.
에헤, 형 손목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팔로 한다고 생각해요. 팔로. 그렇지.
예.
예. 그렇지. 이렇게 탄력을 다, 에이, 바란스 맞춰봐.
아우.
밑에 내 무릎 안쪽에, 무릎 안쪽에, 바깥쪽 말고 안쪽. 예. 점프.
어우, 이거 안 빠져.
그러니까 그게 one step 해도 되고 그걸 two step 해도 돼요. 그거를 나한테 맞는 거를 찾아야 돼. 점프! 그렇지. 형, 근데 점프가 정면이 아니야.
아, 미치겠네.
에헤이. 에. 더 크게 뛰어야지 탄력을 받지. 에. 그렇지.
아이고.
바닥에 글러브 대놔. 아예 대놔. 그렇지. 똑바로. 더 열어. 그렇지. 해. 그러고 움직여. 또 돌아가, 또 돌아가. 그래서 해. 잡고 점프. 그렇지. 이게 바란스가 맞아야지 오는 탄력이랑 해가지고 홈까지 때린단 말이야. 해. 내려놓고. 아니야, 아니야. 더 내려놔, 그냥. 바닥에 대고 당겨. 어차피 3루라고 하는데. 에이, 지금 너무 작어. 스텝 봐. 쭉! 이렇게 돼야지 뛰어. 홈까지 던지지. 탄력을. 그렇지. 그러니까 형은 지금 탄력을 주는데 어떻게 주냐면 봐봐. 왼손 잡았어? 이거 힘이 있어 보여요? 아, 옆면이 만들어줘야지 홈을 던지지. 자, 헤이. 아이, 박자 안 맞잖아. 해. 그렇지. 거기서 옛날처럼 이제 11자 안 해도 돼요. 앞다리 오픈해놔도 돼. 그래야지 무릎이 자연스럽게 벌어져서 핸들링이 편한데, 지금 보면은 잡는 순간에 힘이 딱 들어갔으면 얘는 안으로 모여요. 그러면은 여기 핸들링 할 수 있는 걸리는 데가 많아진단 말이야. 앞으로 열어주고 편안하게. 자, 바란스 맞춰서. 그렇지. 약간 그런 느낌이야. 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 그렇지. 조금 더 열어도 되겠다. 해. 점프. 그렇지. 아예 지금 좀 작아. 바란스 안 맞아. 오케이. 해. 그렇지. 지금 무릎 잘 벌어졌어요. 해. 그렇지. 해. 오케이. 해. 해. 아이. 이 바란스가 쉬운 게 아니에요, 외야도. 근데 이거를 해야지 홈이나 뭐 삼루까지 송구도 다 할 수 있어. 그렇지. 형, 근데 굳이 바나나 스텝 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 너무 스텝 하려고 너무 옆으로 가잖아. 해. 에헤이! 급하기만 해, 급하기만. 자, 이제부터 놓치는 사람은 푸시업 10개씩 할게요. 자, 푸시업이 안 되는 사람은 하체 운동 10개, 스쿼트. 해. 자, 또 이런 거 기가 막히게 놓치게 잘 맞춰요. 자, 해. 아, 점프! 아니, 또 보고 있다. 해! 됐어. 오케이! 10개, 10개! 해! 아유, 왜 가운데서 잡아, 왜? 어? 해! 그렇지, 빨리 와, 빨리! 해! 점프 아니야! 해! 지금도 너무 딱딱해. 해! 점프! 그렇지! 조금 박자 안 된다. 아니야, 박자, 박자! 해! 지금도 너무 돌아갔다 와. 그렇게 바나나 스텝 하는 거는 정면 타구. 내 앞으로 대시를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타구죠. 근데 지금은 거진 제자리잖아요. 그죠? 거기서 탄력 붙이면 옆으로만 가. 조금, 그러니까 바나나 스텝은 내가 한 발이라도 전진할 수 있을 때. 한 발이라도. 아, 형은 이거 이런 거 해요. 빨리 홈, 홈!
아이고.
아이, 스텝! 해! 해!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점프! 지금도 연결 안 만들어져. 아유, 그렇게 홈 던질 수 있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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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10개! 해! 됐다, 이건 됐다. 오케이, 10개! 빨리 와! 던져! 아, 다시 가, 빨리. 형밖에 없어요. 빨리 가. 해! 해, 해, 해! 지금 자세 좋다. 글러브 치는 거 빼고. 다리 딱 잘 벌어지네.
어우.
자, 해! 그래, 그렇게 잡아야 돼. 불필요한 바나나 스텝 그런 거 할 필요 없단 말이야. 아, 왜 정면에서 정면이니까 스텝이 안 되지. 해! 그렇지. 불필요한 거, 나 선수가 그거면 돼. 해. 아이, 스텝을, 스텝. 그렇지. 형, 빨리 오세요. 놓쳤다. 아! 놓쳤다, 이거. 아, 스핀 먹였네. 해! 그렇지. 근데 지금 핸들링이 앞으로 약간 주는 거 할 때 손목으로만 하는 거야. 전체적인 팔이 가야 되는데, 요렇게. 지금 앞으로 가는 거는 판단 잘했어요. 잘했는데 여기서 얘가 가는 게 아니라 팔 전체적인 게. 자! 우후! 좋아, 좋아. 됐어. 어이! 아이! 형 이제 스텝 안 하면 형도 가.
아, 또 이러고 있죠. 네, 형도 스텝 안 하고 가 이제. 빨리 가, 빨리 가. 해. 아니야, 내려놔, 편하게. 이게 사람이, 형 이러면 힘 들어가 있지. 이렇게 하면 힘이 들어가 있잖아. 펑고를 많이 받고 힘들잖아. 그럼 얘 이거 들 힘도 없어. 그때가 제일 편한 폼이 나와. 딱 힘을 빼놓고. 지금도 손목에 힘 많이 들어가 있다. 해! 그거 형 언제까지 하나 볼게요. 손목에 힘이 빠져야 돼. 손목에 힘! 왜 나머지 형들 안 오세요? 빨리 오세요. <laughs> 아, 오세요, 형들. 아, 어? 막 글러브 치고 막. 오케이, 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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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해! 해! 아하! 바로 가고, 해! 그렇지! 자꾸 스텝을 하란 말이야, 그렇게. 더 편하게, 글러브는 편하게, 해! 스텝! 그렇지! 늦더라도 해야 돼, 해! 그렇지! 해, 해, 해! 오케이! 해! 그 자세 뭐야? 해! 오! 에라! 해! 아이, 글러브 내려놔, 내려놔, 해! 해, 해, 해! 형, 빨리 오세요! 좋아, 좋아! 오케이, 몇 분 안 남았어! 형, 왜 이렇게 늦게 와? 그렇지. 해! 지금 자세 좋아. 형, 빨리 와요, 왜? 뭐야, 뭐야, 체력이 뭐야? 더 스텝. 점프, 그렇지. 해! 봐봐, 지금 옆으로 갔다 오니까 급해지잖아. 그냥 바로 가면 되는데. 오케이! 빨리 오세요. 그렇지. <laughs> 스텝, 아이, 그 다음 스텝. 해! 형 왜 자꾸 안 던져? 빨리 던져요.
던지고 있습니다.
해! 그렇지. 근데 지금도 손이 나와, 먼저. 얘가 나와야 돼. 땡긴 다음에 팔. 헤이! 그렇지. 봐봐, 지금 편하게 있잖아, 그냥 가만히. 그렇게 해야지. 불필요한 움직임 안 해도 돼요. 자, 오케이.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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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맞춰.
아이, 던지는 스텝. 해. 그냥 가라. 그렇지. 해, 해, 해. 점프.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다시. 해. 저, 에이, 그 점프 힘을 못 받잖아. 힘을 받아봐. 그래. 그런 느낌이야. 굳이 갔다 올 필요 없어. 해. 저, 아이. 해. 어! 형 스텝 안 하면 간다 그랬는데. 그렇지, 그렇지. 막 오세요, 오세요. 자, 인당 몇 개 안 할게, 이제. 예. 해. 어, 형 왜 안 와? 해. 자, 세 개씩, 세 개씩. 어? 자, 세 개씩, 세 개씩. 예. 대시, 대시 해서 점프.
까먹었어요.
왼발 잡고 오른발을 대각선 위로 찬다는 느낌으로 점프. 그렇지. 그 다음에 오른발 나오고 왼발 나오면서 던지는 거예요. 자, 형. 노예라 세 개 끝.
노예라 세 개요?
네.
오케이.
해. 하나. 좋아. 해. 됐다. 아, 둘. 해. 아이. 아이. 오케이. 끝. 자, 형네도 마찬가지야. 노예라 세 개 끝. 던지고 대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하나, 해. 둘, 해. 마지막, 마지막, 해. 오케이. 아이, 던지는 거 해야지. 끝. 노예라 세 개. 어! 다시, 다시. 스텝. 그렇지. 해. 그렇지. 라스트.
라스트.
해. 점프. 그렇지. 오케이. 자, 볼 모으겠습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힘들어해요, 형? 체력이 좋아져야지.